지금부터 기운으로 이 손을 들어볼 거예요. 이해하셨나요? 이 손에 집중하세요. 제가 기운으로 손을 이렇게 감을 거예요. 그러면 기운에 손이 감기는 느낌이 점점 선명하게 됩니다. 기운으로 밧줄로 기운의 끈으로 묶습니다. 뭔가 느낌이 드나요? 점점 강해집니다. 자, 묶였어요. 제가 기운으로 손으로 기운을 당기면, 기운의 줄을 당기면 손이 공중에 붕 따라 올라옵니다. 당깁니다. 점점 위로 올라옵니다. 손이 더. 그렇죠. 본인 의지와 상관없이 손이 계속 따라 올라옵니다. 그렇죠. 더 쭉. 좋습니다. 하늘에 묶어놨어요. 지금 손의 느낌이 어때요?
땡겨요.
땡겨요?
네.
자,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기운을 가위로 자를 거예요. 그럼 손이 어떻게 되는지 볼게요. 뚝 떨어지겠죠? 하나 둘 셋, 딱. 어떤 느낌이었어요?
뭔가 좀 끄는 느낌?
네. 끄는 느낌이 들었어요. 좋습니다. 손을 이렇게 해보세요. 깍지를 끼고 앞으로 이렇게 해보세요. 자, 호흡 주시고. 자, 지금부터 제가 기운을 보내서 이 손을 오촉본드처럼 단단한 기운을 보내서 붙일 겁니다. 하나, 기운이 갑니다. 둘, 오촉본드처럼 손이 점점 강하게 달라붙습니다. 셋, 기운으로 계속 꽉 붙일 겁니다. 넷, 점점 단단하게 달라붙습니다. 안 떨어져요. 다섯, 여섯, 일곱. 지금 손 느낌이 어때요?
감각이 없는 것 같아요.
없는 것 같아요. 제가 한번 떼보라고 할 텐데 아마 너무 강하게 달라붙어 안 떨어지게 될 겁니다. 한번 떼보려고 시도해보세요. 붙었나요?
네.
좋습니다. 하나 둘 셋 하면 제가 기운을 흩어버릴 거예요. 그러면 사라지고 풀립니다. 하나 둘 셋, 흩어집니다. 풀어보세요. <laughs> 어때요?
신기해요.
<laughs> 손을 이렇게 해보세요. 이렇게 해보세요. 그렇죠? 자, 제가 손을 안에 넣을 거예요. 넣어서 제 손에서 이쪽에서 이쪽에서 기운이 쫙 나갈 거예요. 양쪽으로 기운이 손바닥 안쪽에서도 나가고 손등에서도 기운이 나가서 이 손을 밀어내게 될 겁니다. 경험 한번 해보세요. 어떤 느낌인지. 하나, 둘, 셋. 점점 손이 거짓말처럼 밀려갑니다. 기운이 계속 쏟아져 나갑니다. 더, 계속, 더, 그렇죠. 계속 뻗어나갑니다. 그렇죠. 그렇죠. 점점 더, 더. 기운이 계속 나갑니다.
스톱. 어때요? 지금 느낌이 어땠어요?
뭐가 뜨거웠어요.
뜨거워서 손이 밀렸어요?
네.
자, 이제는 제가 기운을 손바닥에 붙여서 끌어당길 겁니다. 제 손바닥으로. 하나, 둘, 셋 쭉 끌어당깁니다. 양손바닥을. 그렇죠. 더 기운으로 계속 끌어당깁니다. 끌어당깁니다. 스톱. 어땠어요, 이번에는?
뭐가 땡기는 느낌이에요.
당기는 느낌 있었어요? 네, 손을 내려놓으시면 됩니다. 에는 기운이라는 게 많이 있고 기운이 이게 끌어당기기도 하고 그러기도 합니다. 제가 이번에 눈꺼풀을 붙여볼게요. 기운으로. 하나, 둘, 셋 하면 눈을 한번 감아보세요. 하나, 둘, 셋 눈을 감아보세요. 그렇죠. 자, 제가 손바닥에서 기운이 나가서 눈꺼풀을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기운이 쏟아져 나갑니다. 지금부터 하나, 눈꺼풀이 붙습니다. 점점 더 강하게 기운이 나갑니다. 점점 더, 그렇죠. 점점 더 좋아요. 점점 더 강력하게 달라붙었습니다. 자, 눈 한번 떠보세요. 떠지는지 볼게요. 딱 달라붙었나요?
네, 안 떼져요.
안 떠져요?
네.
진짠가요? 강렬하게 떠보려고 해보세요. 떠지는지 안 떠지는지 볼게요. 얼마나 강하게 달라붙은지 볼게요. 안 떠지나요?
네.
아, 네, 좋습니다. 하나, 둘, 셋 하면 제가 그 기운을 흩으면 사라지고 눈이 떠집니다. 하나, 둘, 셋, 싹 떠보세요. 떠지나요? <laughs> 신기하죠?
네.
네, 기운이라는 건 천지간에 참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걸 잘 쓰면 내가 사업을 이루고도 아니면은 명상 공부를 해도 많은 걸 얻을 수 있습니다. 이해했나요? 이번에는 눈을 이렇게 보낼 거예요. 그러면 눈 뜨고 있으세요. 졸음이 엄청나게 밀려와서 본인은 정말 한 1, 2분 안에 정말 깊은 잠에 들어가게 될 겁니다. 보세요. 수면의 기운을 보낼 거예요. 잠오는 기운을 보냅니다. 점점 졸음이 와서 깊은 잠에 듭니다. 정말 깊은 잠에 쓱 들어갑니다. 이제 잠을 깨우는 기운을 불어넣으면 금방 잠이 깹니다. 기운이 불어넣습니다. 잠을 깨우는 기운을 불어넣습니다. 점점 눈빛이 선명해집니다.
어때요? 금방 순간 졸음이 오던가요? 잠깐 잔 것 같아요?
네.
갑자기 그리고 눈이 뜨시던가요, 다시?
네.
오, 좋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자, 손을 이렇게 뻗어보세요. 그리고 주먹을 이렇게 쥐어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그렇죠. 자, 이 손에 제가 지금부터 손에서 여기까지 기운으로 손을 돌처럼 단단하게 굳게 만들 겁니다. 하나, 둘, 셋. 점점 돌처럼 단단하게 손이 단단하게 굳어갑니다. 더 단단해집니다. 단단해져 돌처럼 굳습니다. 돌처럼 단단해집니다. 점점 지금 우측 손 느낌이 어때요?
아무 느낌이 안 나요.
돌처럼 단단해진지 아닌지 확인할 텐데 움직여보라고 하면 움직여진지 볼게요. 한번 움직여보세요. 움직여진지 볼게요. 단단하게 굳은 것 같나요?
네.
좋아요. 저쪽 팔을 움직여보세요. 움직이지는지. 잘 움직이시나요? 좋습니다. 하나, 둘, 셋 하면 풀어낼 겁니다. 굳었던 기운을. 하나, 둘, 셋 풀어냅니다. 움직입니다. 이제 움직여보세요. 움직이시나요?
네.
좋습니다. 내려놓으셔도 됩니다. 어땠어요, 기분이?
제 팔이 아닌 느낌 같았어요.
본인 팔이 아닌 듯한 느낌이 들었어요. 좋습니다. 자, 손바닥을 이렇게 딱 올려놔보세요. 하나, 둘, 셋 하면 여기서 여기까지 5초 본드처럼 단단하게 기운으로 붙여볼 거예요. 하나, 둘, 셋. 밑에가 단단하게 달라붙습니다. 5초 본드처럼 손과 밑에 바닥이 달라붙습니다. 더 단단하게. 단단해집니다. 단단해집니다. 우측 손을 한번 떼보세요. 떼어지는지 한번 볼게요. 힘을 줘보세요.
진짜 안 떼져요.
<laughs> 진짜 안 떼져요?
네.
진짜 단단하게 달라붙은 것 같아요?
네.
좋습니다. 하나, 둘, 셋 하면 풀 텐데 풀면 다시 풀립니다. 하나, 둘, 셋. 자, 기운이 사라집니다. 어때요? 움직여보세요. 움직이시나요?
네.
좋습니다. 이제 기운으로 감각을 이동시켜 볼 겁니다. 손바닥을 여기 올려놔 보세요. 하늘 보게. 좋습니다. 저쪽 손바닥도 하늘을 올려놔 보세요.
자, 그렇죠. 합칠 겁니다. 그래서 여기를 간지러면 여기도 간지러지고 여기도 간지러지면 여기도 간지러집니다. 자, 양쪽 기운을 똑같이 만들어서 여기를 간지럽혀도 저기가 간지럽고 저기를 간지럽혀도 여기가 간지러지게 될 겁니다. 이해했나요? 될 것 같아요?
잘 모르겠어.
네, 좋습니다. 자, 기운으로 양쪽 감각을 하나를 합칩니다. 하나, 둘, 셋 합쳐졌습니다. 어느 쪽을 긁든 양쪽이 다 간지러집니다. 다섯, 기운이 계속 들어갑니다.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여기를 간지러면 저기가 간지러운지 볼게요. 간지러진지. 간지럽나요?
네.
다시 한번 볼게요. 간지러운 느낌이 있어요? 어때요, 느낌이?
똑같이 간지러워, 여기가.
저기 한번 간지러 볼게요. 그럼 저쪽이 간지러지면 저기 간지러지는지 한번 볼게요. 자, 간지러운 느낌 있어요?
네.
오, 좋습니다. 다시 한번. 간지러운 느낌 있어요?
네.
네, 아주 좋습니다. 신기하죠? 기운은 이렇게 다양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를 가지고 다른 사람 치유도 가능하고 치료할 수도 있습니다. 이해하셨나요? 마지막으로 이제 발바닥과 손바닥이 하나가 되어서 간지러지게 해볼 겁니다. 하나, 둘, 셋 하면 손바닥과 발바닥 연결합니다. 하나, 두 손의 연결은 떨어집니다. 이제 둘, 우측 발바닥과 우측 손바닥이 연결됩니다. 셋, 그래서 우측 발바닥을 간지러면 우측 손바닥이 간지럽고 반대로 우측 손바닥을 간지러면 우측 발바닥도 간지러집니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뭔 간지러울 것 같아요.
간지러운 것 같아요? 한번 해볼게요. 발가락 느낌 있나요?
네.
오, 좋습니다. 발바닥 가운데를 해볼게요. 어때요?
간지러워요.
간지럽나요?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발바닥을 간지러면 우측 손바닥이 간지러운지 볼게요. 보세요.
간지러워요.
손에 느낌 있나요?
네.
그렇죠. 좋습니다. 아주 잘하셨습니다. 하나, 둘, 셋 하면 이 느낌이 이제 사라집니다. 하나, 둘, 셋. 기운이 흩어집니다. 사라집니다. 자, 이제 흩어졌는데 간지러진지 볼게요. 제가 기운을 띄웠거든요.
발가락에 느낌이 있어요?
없어요.
없죠. 저쪽 손바닥도 대보세요. 자, 손바닥에 느낌이 있나요?
아니요?
여기만 간지럽죠?
네.
네, 좋습니다. 잘 하셨고요. 내가 본인한테 얘기해주고 싶은 건 세상에는 이런 기운이라는 게 존재를 한다. 그래서 이렇게 연결될 수도 있고 떨어질 수도 있고 하는 거니까 본인이 마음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자신의 삶이 달라진다는 걸 알았으면 좋겠다 싶어서 보여주는 거예요. 이해했죠?
네.
네. 오늘 이것도 아주 잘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